자, 베셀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베셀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베셀 같은 경우 최근에 무상증자 효과로 인해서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왔다가 또다시 엄청난 급락세가 또 나와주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베셀 현 구간도 절대 하지 마시고 무조건 수익 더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점 하시고요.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 많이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베셀 같은 경우가 최근에 주가 상승이 강하게 들어와준 부분들은 무상증자로 인한 부분들로 인해 엄청난 주가 상승세가 들어와줬었죠. 자, 그러다가 지금 거의 고점에서 급락세가 엄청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데, 보통 이렇게까지 급락세가 외봉으로 빠지게 되면은 손 돌리기 이야기가 이제 안 나올 수가 없겠죠. 이쪽에서 이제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전부 다 던지고 유의 다 빠져나가면서 지금 물량을 받쳐줄 만한 매수세가 없으니까 그대로 지금 물리는 것이다. 이런 우려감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도 걱정도 하실 건데, 일단은 베셀 같은 경우가 LCD 그리고 OLED 쪽에 있어가지고 이 터치 패널의 각종 장비를 생산을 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디스플레이 부분들에 있어서 해외 매출 비중까지도 굉장히 높은 기업이죠. 그러면 이제 OLED 관련주로 묶여 있는 기업이고, 자, 최근에 또 BOE랑 또 CEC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중국 주요 디스플레이 업체를 고객사로까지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이제 중국의 LCD 인라인 시스템 분야에서까지도 상위권에 시장 점유율까지도 유지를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LCD나 OLED 쪽에 있어서는 시장에서 어느 정도 점유율을 확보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쪽 관련해서는 그렇게 실적을 또 못 내는 기업도 아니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최근에 베셀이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로 인해서 무상증자 청약률 달성 소식이 3거래일 넘게 이 당시에 연속 상한가를 계속해서 달성했었죠. 그러니까 베셀이 작년이죠. 작년 12일에 유상증자에서 4,945.8%의 청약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총 1,337만 주 이상의 모집에 대해서 6억 4,185만 원의 주가 초과 청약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에 주가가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왔던 부분들이고, 이번 유상증자로 인해서 신주 상장 예정일이 일단은 1월 2일로 상장까지 전부 다 된, 자, 결국에 이 조달 자금을 가지고 회사는 이 체질 개선에 사용을 할 예정이다라는 부분들이 있어서도 일단은 긍정적으로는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유상증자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회사 부채를 갚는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사용된 부분들이 아니라 체질 개선 그리고 지금 실적 부분들을 개선을 시키기 위해서 자금을 조달했다라는 부분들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면 되시고, 저 역시도 베셀을 여전히 가지고 있는 입니다. 그러면 결국 베셀이 지금 무상증자 효과가 아니라 이제는 개별 재료가 또다시 부각이 되면서 주가를 크게 올려줘야겠죠. 자, 거기에 있어서 제가 직접 주담에게 전화통화를 요청해서 2024년 혹시라도 1분기 재료 일정 나와 있는 게 있는지 아니면 뭐 투자 보고서 이런 부분들이 있는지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옆에 보시는 것처럼 2024년 베셀 관련한 IR과 투자 보고서 파일을 전달받았어요. 이미 증권사에서 깔끔하게 결제까지 떨어진 상황이었고, 이 안에는 베셀 관련한 기업 개요 부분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무상증자 관련한 이야기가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금 확보한 부분들이 있어서 체질 개선을 하려는 부분 이야기랑 그리고 1분기 재료 일정 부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2025년까지 실적 추이 부분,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적어도 내가 베셀 주주면 이 다섯 가지는 필수로 알고 계셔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우리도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을 더 크게 실현을 시켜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IR 투자 보고서 파일을 보내드릴 테니까 내가 베셀 주주면 이거 여러분들 필수로 체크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최근 주가 추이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자, 앞전에 시세가 위로 올라오고 나서 자, 한 차례 급락세가 이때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었죠. 근데 급락세가 나오는 부분들을 자세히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축소가 되면서 급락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정하게 바닥을 잡아주는 부분에서는 거래대금들이 잡히지 않는 모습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시장에서 베셀을 파는 매도세 자금들이 크지가 않았고 반대로 매수하는 대금들도 크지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막상 이 당시에 개인 투자자가 발견을 했어도 기존에 가지고 있는 분들 제외하고 신규 분들이 굳이 베셀을 매수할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게 반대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세력들 입장에서는 베셀에 대해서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았다고 하게 되면 매집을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자, 근데 어차피 내가 매집을 해도 개인 투자자가 따라붙지 않으니까 세상에 매집을 할 수 있는 조건이 형성이 됐던 부분들이에요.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이제 무상증자, 유상증자 이슈 터지면서 위로 올라와 준 부분들인데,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거래대금들이 엄청나게 많이 몰렸다는 겁니다. 근데 이 들어온 물량들도 지금 하나도 나가지가 않았어요. 오히려 주가가 눌리는 과정에서 보시면 대금들이 엄청나게 축소가 되고 있잖아요. 결국 여기에 들어온 물량들도 나가지가 않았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여기에 또다시 연두색 불기둥까지 들어와 있잖아요. 이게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인데 해당 지표가 들어왔다는 것도 100% 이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여전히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 그러면 결국 베셀의 주가 상승은 더더욱 열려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이런 종목들 우리가 고점에서 잡아가지고 물려서 고생할 게 아니라 항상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 부분에서 우리는 포착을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부분들이고요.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1월 첫 주도 반절이 넘게 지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작년하고 다르게 정말로 투자 전략을 올해는 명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작년보다 더 안정적인 수익을 더 많이 여러분들이 쌓아 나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거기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려는 부분들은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체적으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옆에 보시면 제 개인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이 안에 제가 총 5가지의 교육 자료들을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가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위에 올려놨고, 밑에 4개는 여러분들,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알기 쉽게 볼 수 있는 교육 자료를 제가 올려놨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충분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은 총 5종목이에요. 중앙에너비스부터 한국유전까지. 자, 그래서 보통 보시면은 해운주들, 석유주들이 좀 많이 포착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이미 상한가 딱 두 종목이 나온 상황이고 나머지 세 종목은 20% 넘게 상승세가 들어와 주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자, 그래서 해당 종목들, 해당 검색기에는 20% 넘는 구간에서 포착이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제 검색기의 장 초반부터 5%권에서 종목들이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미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90% 이상 나온다고 제가 자부를 드리고, 더 쉽게 말씀해드리면 제 검색기에 만약에 10종목이 포착이 된다. 그럼 여러분들이 10종목을 동일 비중으로 전부 다 매수를 진행했어도 아무리 못해도 9종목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뭐 검색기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그대로 수식값 다 넣은 것을 그냥 파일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그 파일만 다운 받으셔가지고요, HTS든 MTS든 어디든 호환 가능하니까 그거는 꼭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제 검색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것뿐이지, 여러분들이 해당 검색기를 가지고 아는 지인한테든 배포를 한다든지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검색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 그리고 안내까지 도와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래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은 베셀에 현재 담겨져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베셀에는 여전히 매집력이 강한 부분들이 들어와 있다는 것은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그럼 결국 이 매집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베셀을 계속해서 시세를 위로 분출을 시킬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는 거예요. 그러면 최근에 신고가를 찍었던 라인이 3,420원입니다. 자, 이때부터 떨어질 때 본격 매집 물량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3,426원 신고가 라인까지는 한번 슈팅이 분명히 들어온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최근에 여러분들이 무상증자 테마를 안고 위에서 매수를 진행했어도 결과론적으로는 수익 실현이 충분히 다 가능하다는 결론이 서는 거겠죠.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중요한 것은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화살표 자리에서 미리 여러분들이 매수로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특히 이게 왜 여러분들에게 필요하고 이게 왜 중요한지, 그리고 이 화살표 신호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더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지, 이와 관련해서 제가 짧게 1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BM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자리에서 필수적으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12월도 4종목, 또 1월 AP 위성 한 종목 확실하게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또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이 포착을 해서 수익을 더 달성하실 수도 있는 부분들이고요. 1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베셀을 포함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2024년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